자, 일, 이, 삼, n. 항은 n개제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해서 요거 앞에 자리에는 k라 적으면 되고, 요 뒤에 자리는 뭐 적어야 되나? 일 넣으면 n 나와야 되고 이 넣으면 n 빼기 일 적혀 있어야 돼. 뒤에는 뭐 적혀 있어야 되나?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k가 적혀 있습니다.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k. 따라서 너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변수가 k인가요? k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n 더하기 일 케이 마이너스 k 제곱이 되고, 다시 시그마 분배하면 n 더하기 일은 앞으로 나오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빼기 시그마 k 제곱 이렇게 됩니다. 는 요거 시그마 k니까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 되고, 요거는 시그마 k 제곱이니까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, 이엔 더하기 일이 됩니다. 이때 어떻게 알아야 되노? 전개하면 안 돼. 인수분해하면 돼. 인수분해. 누구로 인수분해 알아야 되노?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로 묶는다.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로 묶어버리면, 자, 여기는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을 묶었으니까 삼 엔 더하기 일이 남아있고 빼기 이 엔 더하기 일이 남아있겠네. 는 육분의 n의 n 더하기 일. 자, 중괄호 안에는 이 엔에서 n 빼는 건 삼 엔에서 이 엔 빼는 거니까 n, 삼에서 일 빼는 거니까 이. 이게 정답입니다.